아이고, 공무원 역시 꿀 빨니까 시간이 엄청 남아서 유튜브 활동하네. 아이고, 우리 세금이 아깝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엠지쌤입니다. 네, 오늘은 MZ 교사로서, 젊은 선생님으로서 왜 유튜브를 하고 있는지 그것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제가 유튜브를 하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리기 이전에 공무원, 교사의 유튜브 활동에 대해서 혹시라도 오해하고 계신 분들이 있을까봐 그 오해에 대해서 먼저 정리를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이 교사 유튜브를 보시면서 이러한 생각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 좀 있을 것 같습니다. 뭐 예를 들면은, 아이고, 공무원 역시 꿀 빨니까 시간이 엄청 남아서 유튜브 활동하네. 아이고, 우리 세금이 아깝다 라거나, 아이고, 젊은 사람이 벌써부터 돈을 밝혀가지고 유튜브를 하네, 요렇게 어, 생각하시는 분들이 혹시라도 있을 것 같아서 미리 정리하고 넘어가고자 합니다. 우선 첫 번째, 시간이 많이 남아서 유튜브를 한다? 그것은 절대 아닙니다. 물론 교사라는 직업이 빨리 퇴근을 하긴 하죠. 네 시 반에 퇴근을 합니다. 하지만 솔직히 시간이 남아서 유튜브를 한다? 그건 말이 안 되죠. 시간이 남으면은 오히려 쉬거나 이런 것이 훨씬 더 이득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유튜브를 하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열심히 살려고 하는 것이지 뭐 시간이 엄청 남고 여유롭기 때문에 그런 것은 결단코 아닙니다. 또 세상의 모든 일이 그렇겠지만 본인이 하고 있는 일이 제일 힘든 일이에요. 물론 다른 힘든 직업에 비해서 교사가 다소 쉬운 부분이 있을 수는 있겠지만 교사도 교사 나름대로 고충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교사들의 고충에 대해서는 다음 영상에서 제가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고요. 아무튼 시간이 남기 때문에 젊은 교사들이 유튜브를 하는 것은 결단코 아니다. 그 시간에 쉬고 친구들과 노는 게 더 우리에겐 이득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두 번째로, 젊은 선생님이 돈을 벌려고 유튜브를 시작하네 라는 오해에 대해서 미리 말씀을 좀 드리자면, 여러분, 요런 교사들이 요런 유튜브를 찍는 거 수익이 얼마나 창출이 되겠습니까? 특히 저와 같이 공무원인 교사 유튜버 같은 경우는 상품 리뷰라든지 요런 광고에 대한 수익을 결단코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유튜브를 한다 그래서 뭐 떼돈을 벌거나 뭐 그런 것은 결단코 아닙니다. 자, 그럼 왜 젊은 선생님들, 엠지쌤들이 유튜브를 하게 되었는가? 제 생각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엠지쌤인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이유 첫 번째는 바로 자기 개발의 목적이 있습니다. 교사라는 것이 굉장히 다양한 방면에서 활약을 할 수 있습니다. 뭐 생활 지도가 있을 수 있고요, 수업이 있을 수도 있고요, 행정 업무에서 자신의 능력을 키울 수 있겠죠. 하지만 저는 요즘 점점 커져가고 있는 유튜브 시장에 우리 내가 몸을 담금으로써 제 나름대로의 커리어를 성장시킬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 때문에 유튜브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유튜브 시장을 검색을 해봤는데요.
젊은 선생님들이 브이로그 영상을 굉장히 많이 올리셨었는데 그 이후에 학생들에게 이야기해주는 이러한 영상들은 굉장히 적었다는 것을 선생님이 판단을 했습니다. 그래서 나름 블루오션인 시장에서 선생님이 몸을 담고 꾸준히 해 나간다면 나름대로 이것이 자기개발, 또 나의 커리어의 관리를 하는 데 있어서 나름대로 효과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서 유튜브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즉, 첫 번째, 교사로서 유튜브 시장에 몸을 담금으로써 나의 커리어 개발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고 해서 시작하게 된 것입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이유는요, 바로 바뀌는 세상에 빠르게 적응하기 위해서 유튜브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혹시 이런 말씀 들어본 적 있지 않나요? 세상이 빨리 변하지만 가장 느리게 변화하는 것이 바로 학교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지금 학생들도 굉장히 빠르게 변화하고 있고 사회도 빠르게 변화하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상황 속에서 MZ 교사로서 이렇게 변하는 사회의 속도를 맞추어서 변해가지 않는다면 저는 분명히 도태될 것이고 학생들에게도 질 높은 수준의 교육을 해주는 게 어려움이 따른다 라고 판단을 했습니다. 요즘 유튜브 시장이 점점 커지고 있고 학생들 중에서도 유튜브를 하는 유튜버 학생들도 굉장히 늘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선생님도 이렇게 빠르게 변화하고 있는 사회에 발을 맞추기 위해서 요즘 뜨고 있는 유튜브에 몸을 담기로 결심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유튜브를 함으로써 다양한 아이디어가 나오고 다양한 생각들이 나오기 때문에 좀 더 성장하는 교사가 되기 위해서 이렇게 유튜브에 몸을 담게 되었습니다. 자, 세 번째는요, 그냥 정말 단순한 이유입니다. 바로 재밌어서입니다. 선생님은 옛날부터 뭔가 영상을 기획하고 영상을 제작하고 편집하고 요런 취미가 있었어요. 그래서 실제로 어, 교사가 되고 난 이후에도 학교 행사가 있으면 영상으로 제작해서 학생들에게 보여주는 요러한 취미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쌤이 학교 축제 때도 제작한 영상을 틀었었는데 그때 학생들의 반응이 꽤나 괜찮았었어요. 애들이 막 웃으면서 엄청 좋아하는 모습을 보고 저도 굉장한 재미를 느꼈습니다. 자, 그래서 선생님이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이유는 굉장히 재밌기 때문이에요. 이렇게 영상을 편집하고 올리고 댓글로 소통하는 것이 굉장히 재밌기 때문에 이렇게 유튜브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네, 마지막 네 번째 이유입니다. 마지막 네 번째 이유는 바로 학생들과 소통을 하기 위해서입니다. 자, 선생님은 젊은 교사라서 그런지 몰라도 학생들과 이렇게 소통하는 것이 굉장히 재밌어요. 학생들과 소통하기 위해서 인스타 계정도 만들어서 학생들과 소통을 많이 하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인스타라는 플랫폼 자체가 뭔가 영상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사진과 글 이런 것으로만 소통을 하기 때문에 보다 재미있고 유연한 소통이 어려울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유튜브 플랫폼을 통해서 보다 학생들에게 생동감 있게 다가가고 학생들과 재미있게 소통하면서 지내기 위해서 이렇게 유튜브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네, 오늘은 MZ 교사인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이유 네 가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았습니다. 자, 그래서 교사, 공무원인데 유튜브를 시작한다 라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안 좋게만 바라봐 주지 마시고요. 아, 학생들과 참 소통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는구나, 어, 나름대로 자기 개발을 위해서 열심히 사는구나, 요렇게 받아들여 주시면 정말로 감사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은 선생님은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